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lig 넥스원, 음, 방산업체죠. 우리나라의 최고의 방산업체 중에 하나인 LIG 넥스원의 음, 채용 공고를 좀 보고 자기소개서 어떻게 쓰면 좋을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IG넥스원 보니까 이 유튜브에 그 캠퍼스 리크루팅 티비에 음, 채용 설명회 어, 랜선으로 된 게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어, 거의 뭐 교과서적인 얘기긴 하지만 그래도 안 보시는 것보다 나을 테니까 꼭 한번 보시고 작성하실 때 참고해 주시고요. 신입과 경력사원을 공개적으로 좀 채용하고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보니까 분야가 유도무기, 그 다음에 해외, 해양, 그 다음에 항공, 소프트웨어, 무인화, 기계, 생기 등등 웬만한 이공계 쪽은 다 뽑고 있더라고요. 근데 특히나 이쪽 컴퓨터공학 쪽이나 소프트웨어 쪽, 이쪽에 대한 채용들이 좀 많은 것 같으니까 이쪽에 겹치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좀 강점이라고 생각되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아, 그거에 따른 필요 역량과 우대 사항을 보시고 거기에 맞게 지원을 해주시는 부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잘 읽어보시고요. 음, 자격이 어, 이번에 예정하시는 분이나 기졸업자 아니면 오월 말부터 근무가 가능하신 분이면 될 것 같습니다. 공인 어학 성적은 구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토익 성적은 육백 점 이상이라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토익 점수가 높다, 낮다, 낮다, 아직 난 토익을 잘 못 보기 때문에 어, 토익 시험을 한 번도 치르지 않았다. 이게 좀 약간 위험한 전략이에요. 음, 일단은 몇 점이 됐건 간에 토익 점수를 갖고 있다 보면 대다수의 이런 대다수의 이런 제조기업들은 토익 점수를 그렇게 예, 높고 낮음을 중요시 여기진 않거든요. 어떻게 하나의 통과 자격 조건으로만 보는 부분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어학 성적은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경력 같은 경우에는 관련 분야 삼 년 미만 경력자이기 때문에 예, 사원급, 사원급을 좀 뽑고 있고요. 보통 기업들이 한 삼, 사 년 후에 대리로 어, 승진을 하게 되니까 사원급의 어, 경력자, 여러분들과 같이 경쟁하시는 분들이 이제 올드루키와 같은 분들로 같이 경쟁할 수가 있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전형 절차를 보니까 여기서 코딩 테스트를 보내요. 소프트웨어 쪽 하시는 분들이 이제 코딩 테스트가 약하신 분들이 있는데, 어, 그래서 사실 코딩 테스트를 보는 곳을 지원을 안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마인드가 사실 그래요. 코딩을 내가 잘하지 못하더라도 저는 한번 이런 데 부딪혀 보면서 어떤 문제가 나오는지도 좀 알 수 있고, 나의 상황 대처 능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즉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항상 그 앉아가지고 예제만 끄적댈 수는 없거든요. 실질적으로 모의고사도 보고 그 다음에 실전 시험도 치르면서 그때 당시에 내가 어떤 부분을 조심해야 되는구나 같은 그런 소중한 경험, 교훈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음, 지원을 해보는 게 경험 차원에서도 그게 좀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물론 우리가 가치관이 다 똑같지 않기 때문에 어, 부담스러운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한번 좀 지원해 볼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일단은 되게 좀 디테일하게 나와 있으니까, 어, 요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보시고 어느 쪽에 지원하실 것인지에 대한 직무 설정을 좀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공계 쪽이라 거의 다 여러분들이 무엇을 배웠고 그 다음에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지식적인 부분과 경험적인 부분들을 좀 많이 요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무지도 보니까 판교, 용인, 판교, 구미, 어, 생기만 이제 구미네요. 아무래도 생산하다 보니까. 어, 그래서 뭐 서울 근교에 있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이 음, 선호하는 그런 지역이죠. 그래서 좀 많이 썼으면 좋겠는데, 아, 생각보다 별로 안 썼네요. 음, 아직 좀 며칠이야? 사 일이 남아서 그런가? 근데 사 일 남은 것 치고는 되게 안 썼네요, 여러분. 방산업체처럼 성장 가능성이 높은 산업은 없다라고 생각해요. 특히나 사 차 산업혁명으로 가면서 빅데이터와 에이아이가 굉장히 많이 어, 구현되고 실현되는 곳이 또 방산이잖아요. 최첨단 어떤 산업 결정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어, 저는 그게 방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마찬가지고, 그다음에 이쪽 LIG넥스원은 국내 최고의 방산업체잖아요. 뭐 카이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여기는 어, 여러분들이 반도체나 뭐 자동차 이런 데만 쓰지 마시고 음, 방산도 한번 써보십시오. 어, 저는 좀 적극적으로 지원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없어서 어, 엘아이지에서 이거 흥행 참패가 아닌가. <laughs> 아직, 어, 그래서 거의 요쪽, 요쪽이네요. 이백삼십삼 명. 어, 생산기술 기계 쪽만 있는데 어, 소프트웨어 쪽 분들이 아무래도 좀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이런 걸 또 한번 생각해서 어, 전략적으로 지원해 보면 음, 지원한 분들이 많진 않으니까 면접까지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산업이 주는 어떤 느낌, 그 다음에 뭐 온라인 코딩, 아니 코딩 테스트 이런 부분들이 좀 쉽게 접근하지 못하는 것 같다고 그냥 생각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제 각설하고 Light 버전이니까 제가 말이 자꾸 많네요. 짧게 해야 되는데. 자, 총 네 가지 항목이 있네요. 팔백 자, 팔백 자, 팔백 자, 팔백 자. 팔백 자가 가장 이상적이죠. 경험 하나 쓰는 거 디테일하게 딱 쓸 수 있는 거니까. 네, LIG넥스원은 참 일 번이 항상 재밌어요. 무기체계는 특정한 운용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무기를 중심으로 구성된 주요 장비 및 관련되는 기재의 총체다. 그러니까 당신이, 당사의 경우는 이런 이런 무기들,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데 당신이 스스로를 표현할 수 있는 무기체계 또는 무기를 선택하래요. 그럼 뭐예요? 당연히 저런 무기를 읽어볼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회사에 대해서 나는 무기를 만들 거야 라는 분, 음, 나는, 어, 이런 방산업체에 가겠다. 이거는 부모님이라든지 어떤 주위의 환경적인 영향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하기 쉽지 않거든요. 방산이라고 하는 걸 들었을 때 여러분들이 방산이 뭐 하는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았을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한번 좀 읽어보고 우리 기업은 이러한 걸 좀 지향하고 있는데 당신은 이 중에 어떤 것인지 선택을 하고 왜 그런지에 대한 이유를 밝혀라 라는 거잖아요.
어, 그래서 이 부분은 어, 회사에 대해서 좀 조사해 오고 그 다음에 너는 왜 그런지에 대한 그 속성에 대해서 당신이 이해하고 있는 속성, 어, 그거에 당신을 좀 빗대어서 설명을 해라 라는 거죠. 그래서 일단 의미를 부여해야 되기 때문에 음, 저는 이것이 여러분들의 어떤 정성적인 부분, 이공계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 지식과 경험 이런 부분들만 얘기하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인지 이 미사일의 어떤 속성과 이 무기의 어떤 속성과 비슷한지에 대한 정성적 부분을 얘기해주는 가치관이라든지 뭐 이런 거 좋을 것 같고요. 이 번은 그냥 대놓고 물어보죠. 너 갖고 있는 지식, 기술, 경험 측면에서 해당 직무에 왜 적합한지에 대해서 얘기해줘라. 음, 지식, 기술, 경험 측면이기 때문에 이것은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내용들을 좀 얘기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갖고 있는 지식, 기술, 경험을 한번 나열을 해보자. 없으신 분들은 describe 방식으로 디테일하게 하나 좀 풀어주자라는 거고요. 세 번째, 본인이 생각하는 개방의 의미. 또 LIG 넥스원의 핵심 가치가 개방이거든. 음, 그러니까 요 개방의 의미는 무엇이고 개방을 실천한 경험을 작성해라. 개방이라고 한다면 음, 기존의 것을 고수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것을 접목시키는 그런 창의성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음, 같이 일을 하다가 어떤 갈등이 발생했을 때 그러한 갈등을 해결하고자 노력하는 그 상대방의 의견도 들으려고 하고 같이 무슨 문제를 좀 풀려고 하는 그런 부분도 개방이 될 수 있잖아요. 즉 이거는 우리가 에스케이 자기소개서에 있어서의 음, 문제를 해결하는 측면에 있어서 어떠한 도구를 활용할 것인가 그런 측면으로 볼 수 있겠네요. 마지막에 본인이 생각하는 긍정의 의미와 핵심가치 긍정을 실천한 경험을 작성해 주세요. 그럼 이거는 저는 어, 일, 어, 실예로 여러분들이 실패했던 경험이라든지 아니면 도전적인 경험 있잖아요. 그래서 달성하기 힘든 목표를 어, 달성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고군분투했다. 음, 그래서 때로는 이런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날 힘들게 하지만 그래도 난 열심히 해냈다라고 하는 그런 것도 좋고, 어, 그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실패의 경험, 음, 야, 이건 힘들구나. 자원이 없어서 힘들구나. 시간이 없어서 힘들구나. 내 능력이 안 되는구나. 음, 그래서 좀 포기할 수도 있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해서 해냈다라고 하는 긍정성, 어, 요런 부분들로 좀 얘기해주면 좋겠네요. 그래서 결국에는 음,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가치관적인 부분을 얘기해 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 번과 삼 번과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실제 여러분들의 어떤 사례 위주로 좀 얘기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관련해서 어떻게 쓰면 좋을지 간단하게 좀 살펴보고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턴 경험이 없어서 자소서 쓰기 힘듭니까? 어, 힘들어요. 도와준다고 하니까 뭔지 모르겠네요. 어, 여기 있네요. 자소서 쓰는데 막막하다라고 했는데 보면 그렇다고 뭐 막막한 게 없어지진 않습니다. <laughs> 음, 그래도, 그래도 이게 참 방산업체에서 이런 식으로 좀 가이드를 해준다는 게 좀 좋은 시그널인 것 같아요. 한번 꼭 보십시오. 자, 이거죠. 그렇다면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떠한 무기체계 또는 무기인지 선택해야 되니까 먼저 선택을 좀 하세요.
무엇을 선택합니다 라고 하는 부분. 그렇다면 왜 이걸 선택했는지에 대한 그 의미 있죠. 이 의미가 무엇이 됩니까? 이유가 되겠죠. 예를 들어서 나는 유도무기, 유도무기를 좀 선택했다라고 한다면 유도무기라고 하는 부분이 무엇인가, 제가 이거 읽어보지 않아서 잘은 모르겠지만 무엇인가를 이렇게 유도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아니면 감시정찰로 갈까요? 어, 어떠한 상황을 파악해내기 위해서, 현황을 분석해내기 위해서는 무엇이에요? 정보를 잘 뽑아내야 되는데 그런 차원에 있어서의 어, 감시정찰, 나는 그런 걸 참 잘한다. 아, 그래서 어떤 솔루션을 내거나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 그 전단에 있어서 자료를 수집하고 자료를 모으고 데이터를 잘 처리하는 게 어, 나는 잘하기 때문에 나는 감시정찰이다. 뭐 지휘통신, 지휘통제통신이라고 하는 경우에 뭐 리더십일 수도 있겠죠. 등등 여러분들이 하나를 선택하신 다음에 그 의미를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뽑아내야 돼요. 리더십이 됐건 무엇이 됐건. 그래서 이걸, 이 이유를 여러분들이 뽑기가 힘들면은 직무, 직업 기초 능력으로 갈까요? 직업 기초 능력의 열 가지를 보면 열 가지가 나와 있잖아요. 거기에서 좀 뭔가 매칭시키면 안 될까? 의사소통, 수리 능력, 정보 능력 있잖아요. 그런 것들로 갖고 오세요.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여러분들의 예. 예. 아니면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적인 자질 있죠. 자질. 어떤 자질이냐면 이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 필요한 자질이라는 게 있을 거예요. 이 자질이라고 하는 것은 책임감이라는 것도 있을 거고 꼼꼼함이라는 것도 있을 거고 배려라는 것도 있을 거고 우리가 보통 많이 쓰는 그런 것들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 소프트웨어 직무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 일할 것 같지만 되게 많은 사람들과 협업하고 의사소통하니까 뭐 소통이라고 하는 부분. 음. 그래서 요런 직무, 그러니까 사실 또 이게 어떻게 보면은 여기 직업기초 능력 열 가지 들어가니까 아무튼 드리고 싶은 이유는 뭐 하나 선택하고 비슷하게 의미부여하면 되니까 이 의미부여를 하신 다음에 그거에 대한 예를 어, 작성해 주시면 되겠네요. 음. 그래서 여기에 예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번, 삼 번, 사 번에다가는 직무에 관련된 소재를 쓰실 거니까 이 소재 자체는 그래도 꼭 직무에 연관되지 않은 소재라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려면은, 어, 아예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항상 책임감이 있었다, 아니면 좀 꼼꼼했다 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성장과정 하에서 학창시절 내에서 다양한 어떤 그런 사례들, 그러니까 쭉 풀어내셔도 되고요. 어떤 시간 순서대로, 아니면 하나를 좀 디테일하게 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요게 좀 키니까, 요게 좀 키이고, 이 친구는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우리의, 예, 요거죠. 어, 무기. 음, 당사의 경우는 이러한 무기, 주요 장비와 기재의 총체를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좀 읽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좀 의미를 달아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는 가장 마지막에 저는 일단은 여러분들의 경험을 먼저 작성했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기업 분석에 대한 내용 있잖아요.
기업 분석에 대한 내용은 어, 저는 가장 마지막에 마지막에 작성을 해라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여러분들의 경험을 먼저 정리하시는 게 좋으니까요. 자, 두 번째, 이거는 그냥 여기 나온 것처럼 뭐 지식, 그 다음에 뭐 기술, 그 다음에 뭐 경험입니다. 사실 지식, 기술, 경험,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어떤 무엇인가를 들었다, 전공서, 그래서 그를 통해 무엇을 배웠다. 기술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래도 어떤 언어를 쓸 줄 아냐, 자격증이 있냐 이런 여부니까 그렇게 자격증 획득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어떤 언어를 활용할 수 있는지, 프로그램을 활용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써주시고, 경험은 실제 여러분들의 지식과 기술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경험했던 거. 전 사실 기, 기술과 경험을 좀 같이 보는 측면이 있는데, 이 직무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어떤 소프트웨어적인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이공계 쪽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뭐 지식과 경험을 같이 묶으, 묶어주셔도 됩니다. 음. 하지만 어, 그것이 좀 나눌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그냥 나열식으로 써주세요. 어, 여기서는 내가 무엇들을 했는지에 대한 부분이니까 거의 나열식으로 작성해 주시는 게 일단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안 돼요. 어, not 안 돼요. 안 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하나 정도 디테일하게 구체적으로, 그래서 가장 필요한, 가장 중요한 역량은 무엇이다, 이걸 얘기해 주시고 그 이유 하나 잠깐 제시해 주시고 그 다음에 뭐예요? 사례, 예, 스타 방식으로 요걸로 좀 얘기해 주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는 일단 던져놓고 그 다음에 저는 이 삼 번과 사 번에서 여러분들이 여기에다 이제 나열해 놓은 거 있잖아요. 그 나열해 놓은 것 중에서 이제 삼 번과 사 번 중에 여러분들이 풀어내는 거죠. 그래서 개방의 의미와 개방을 실천한 경험. 그러면은 사실 이 개방의 의미라고 하는 걸 또 여러분들 너무 사전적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자랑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렇게 풀게요. 작성하는 건 뭐냐면 어 나는 여기에다가 어떤 소재 하나를 쓸 수 있어. 근데 이 소재는 내가 자랑하고 싶거든요. 근데 이 소재가 결국엔 내가 배운 점을 써야 되잖아요. 아, 이걸 통해서 내가 사람들과 무엇이에요? 소통하는 것이 되게 필요하구나. 열린 소통을 한다는 것이 되게 중요하구나라고 하는 것을 느꼈어요. 그렇다면 이걸 이렇게 쓰는 거죠. 제가 생각하는 개방이란 사람들과 진정한 소통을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내가 배운 점을 끝까지, 끝에 뽑아낸 다음에 이제 이걸 제일 앞에 제가 항상 누누이 얘기하는 두 가지식으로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그럼 왜 개방이 소통인지에 대한 여러분들 이유. 음. 개방이라고 하는 부분은 내가 어, 물론 옳을 수도 있지만 다른 사람들의 의견도 들어서 더 좋은 어떤 목표 달성을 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기본적이자 핵심적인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해서 결국엔 내가 보여주려는 건 뭐예요? 이 소재죠. 이 소재라고 하는 것은 직무와 연관된 소재. 결국엔 나는 이거 얘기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경험, 이것도 역시 스타 방식으로 어, 이걸 얘기할 건데, 예, 그냥 이렇게 맞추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꼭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개방이란 무엇인지에 대해 얘기해 주시고 왜 그런지 제발 얘기해 주세요. 어, 크게 막 어렵게 안 써도 돼요. 그냥 왜 그런지. 그 다음에 요 사례. 예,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평가자한테 이 사람이 내가 생각하는 소통이란 무엇인지 던져주는 거고, 어, 원래 목적은 무엇입니까? 여기 앞서 보여드렸던 나열했던 주제 중에 가장 핵심적인 거 하나 써주자 라는 겁니다.
네 번째도 역시 마찬가지죠. 똑같습니다. 음, 여기도, 여기도 소재를 하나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긍정의 의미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라고 하는 부분. 아, 긍정의 의미라고 하는 것은 끈기란 게 참 중요한 거구나. 끈기. 예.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긍정이란, 어, 만약에, 만약에 내가 넘어지더라도 실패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끈기 있게 목표를 달성하려고 하는 뭐 집념이다. 뭐 이런 부분들인 거죠. 왜 그런지에 대한 이유. 어, 우리가 생각하면서 항상 어떻게 주어진 대로, 그 다음 내가 계획한 대로 일을 하다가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어요. 그럼 그런 때마다 내가 왜 이런지 내 당황하거나, 어, 그 다음에 뭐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그런 때일수록 그러면 이거를 하기 위해서 나는 어떤 노력을 더 해야 될까라고 하는 긍정적인 동기부여, 그를 통해 목표를 성취하고 결국에는 달성해내는 그런 걸 통해서 또 한 단계 성장하고, 그러면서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쉽게 포기하지 않는 어떤 끈기를 키웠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 근데 실질적으로는 뭐예요? 여러분들이 가장 어렵게 아니면 가장 뭐 어떤 뭐라고 할까요? 성과를 잘 자랑할 수 있는 거, 그런 소재 그냥 요거 던져주는 게 목적이긴 합니다. 어, 하지만 겉으로는 뭐 내가 선택하는 거, 어, 내가 생각하는 긍정이란 무엇이다라고 하는 거 얘기하는 거, 즉 이렇게 거꾸로 맞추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자소서 작성할 때 좀 힘든 부분은 뭐냐면, 어, 나 개방한 적 없는데, 어, 나 긍정한 거 없는데, 이렇게 사전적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힘들다는 거죠. 어, 그래서 일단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잘 드러낼 수 있는 소재 두 개를 선택하셔서 핵심적인 소재 쓰세요. 어, 쓰신 다음에 결국에는 뭐예요? 여기 위에다가, 어, 위에다가 써주면 됩니다. 두 가지식으로. 아셨죠? 그래서 쓰는 방법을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내가 가장 자랑할 만한 경험이 있어요. 어, 그럼 그거를 하나 선택하십시오. 그 다음에 S, S T A R 어, 방식으로 서술해 주세요. 그 다음에 배운 점을 도출해 주죠. 그러면서 작성하세요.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이 배운 점, 이게 주제겠죠. 이 주제를 뭐예요? 어, 긍정이라고 의미 부여하기. 그 다음 뭐예요? 그 이유 적기. 그 다음에 어, 스타 방식 그대로 가져오기. 이러면 되겠죠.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래서 삼 번과 사 번에다가는 여러분들이 직무에 관련된 소재를 던져주시고요. 이 번에다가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한 나열식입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에 내가 쓸 수 있는 것들이 별로 없다라는 분은 여기다 써주시고요. 삼 번과 사 번은 직무에 관련된 소재가 없으신 분들은 어, 그 이외의 소재. 그래도 가급적이면은 저는 하나 정도는 팀플레이, 하나 정도는 여러분들이 도전적 목표를 달성한 경험, 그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아까 제가 팁을 드렸던 것이 에스케이의 이 번이죠. 창의적 문제 해결. 음, 그렇죠. 그 다음에 사 번이죠. 어, 팀워크.
팀워크를, 팀워크로 갈등 해결, 어, 이런 부분들의 소재가 개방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존의 것이 아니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또 다른 이제 소재들 줄 수 있는 게 도전적인 목표 달성 경험, 음, 요 부분 이걸로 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성과 수치로 제시, 아, 그 다음에 이거였죠. 실패 경험, 실패 경험을 보완한 경험, 이렇게 가면 되겠네요. 그래서 삼 번에다가는 창의적 문제 해결이나 팀워크의 갈등 경험 생각해 주시면 좋고, 사 번에다가는 도전적 목표나 실패 경험 보완한 경험 생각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어, 어려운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 저는 가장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래서 회사에 대해서 그냥 뻔히 지원 동기 쓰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한번 읽어보게 해서 여러분들의 정성적인 내용들을 좀 작성할 수 있게 해주고, 이 번에서는 그냥 심플하게 너 뭐 갖고 있니? 라고 물어봐주고, 삼 번과 사 번에서는 그 중에서 음, 핵심 가치로 좀 연결시켜서 어, 이것이 무슨 경험인지, 이것이 무슨 경험인지를 물어보는 이 툴이 굉장히 좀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잘 한번 여기 나와 있는 내용도 음, 보시고 분석해 보셔서 여러분들 지원하셔서 좋은 기업이니까 엘아이지의 뭐 가장 대표적인 기업이라고 할 수 있죠. 음, 그래서 작성하셔서 여러분들이 꼭 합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좋습니다. 아, 지금 또 몇 분을 찍었는지 모르겠는데 Light 버전인데 결코 라이트하지 않아서 <laughs> 죄송합니다. 음, 제가 이렇게 하나만 하면 아주 그냥 하루 종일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좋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 영상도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궁금한 사항은 질문 주시고요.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또 알짜배기 기업으로서 Light vision, 그리고 큰 대규모 기업에서의 그 다음에 헤비 버전, <laughs> 정식 버전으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슬슬 면접 시즌 때가 와서 제가 하나하나의 콘텐츠로 이제 여러분들과 같이 얼굴도 보면서 호흡하고 또 취신남도 해야 되고 또 직무 강의도 해야 되고 아무튼 할 게 좀 많네요. 음, 아무튼 여러분들 취업을 위한 토탈 솔루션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소통해 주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십시오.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 감사합니다.